안녕하세요. 이편한세상 신촌 매매 전월세가 많이 저렴합니다. 알토란 부동산입니다. 오늘 그 일, 백일 동에 보증금 일억에 월 삼백만 원, 어, 소개 하나 해드리려고요. 그런데 이편한 신촌 전월세가 빠르게 계약되고 있네요.
Shout your name into the night. Tell me, can
아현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just like I do. Only you can make it right.
북아현동의 랜드마크로 생활, 교통, 학군, 직주 접근이 좋죠. 총 이십이 개 동 이천십 세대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팔 일부터 입주 시작됐습니다. 또한 강남역, 종각역, 여의도역, 어, 교통 인프라가 굉장히 좋고요. 요즘에 급전세, 급매매, 급월세, 그러니까 이제 계약이 많이 되고 있어요. 어, 오늘 말씀드리는 사 층 남향이고요. 어, 좋은 물건이에요. 알토란 부동산으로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요즘 시세를 말씀드릴게요. 삼십사 평이 전세가 칠억 삼천에서 구억, 월세가 이제 일억에 삼백만 원, 이억에 이백삼십만 원, 이십사 평은 전세가 오억 오천에서 육억 오천, 어, 월세가 일억에 이백삼십, 많이 좀 싸졌죠. 그래서 그런지 이편생, 이편신의 급전월세, 급매매가 많이 나가고 있으니까 관심 가져주세요. 어, 하, 하절기하고 동절기 관리비를 좀 나열해 봤습니다. 본 물건은 기본형, 확장형, 어, 평면도가 나와 있는데 이건 활-, 확장형입니다. 이편한 세상 신촌 많은 물건 보유하고 있어요. 알토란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